이제 애니메이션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국가별 특징을 간단하게 알아보고 대표적인 작가인 미야자키하야오 작품의 특징을 훑어본 뒤에 한국 애니메이션의 역사를 간략하게 검토하겠습니다. 그런 뒤에 마지막으로 만화 및 애니메이션의 one source multi-use를 살펴보고 이를 통해 각 분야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룰 내용은 미국 애니메이션의 특징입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 애니메이션 역사에서 월트 디즈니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죠. 애니메이션을 산업화한 장본인입니다. 여기 인용한 것처럼 사실 디즈니는 위대한 창작자는 아닙니다. 기술 개발을 선도했던 인물도 아니고요. 다만 천부적인 사업 감각으로 다른 제작자들은 주저했던 투자를 과감하게 시도합니다. 사실 그가 제작했던 작품들은 철저히 상품으로 기획된 것이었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선발해서 아주 보편적이고도 보수적인 관점으로 각색한 뒤에 화려한 효과를 입혔습니다. 그 전통이 지금까지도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특성으로 활용되고 있고요. 세계의 신화, 전설, 명작 동화의 활용, 반복되는 캐릭터 설정과 역할, 보수적인 관점, 어긋나지 않는 해피엔딩 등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를 근거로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비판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그들의 주장도 일부 타당하고요. 하지만 그 누구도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스토리텔링과 창작 전략을 소비자들이 선호한다 라는 사실 그 자체를 부정하지는 못합니다. 심지어 초반에는 디즈니를 비판했던 픽사마저도 본질적인 부분에서는 썩 변별되는 부분을 제시하지는 못했지요. 그러니 어떤 입장이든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특징은 면밀하게 관찰하고 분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출발에는 미키마우스 그리고 그 캐릭터가 세 번째로 등장하는 작품 증기선 윌리가 놓입니다. 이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미지와 사운드의 조화예요. 미키마우스가 휘파람을 불면서 배를 조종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캐릭터의 움직임과 음악이 기가 막히게 일치합니다. 이후 이런 표현 방법을 미키마우싱이라고 표현했을 정도니까요. 이처럼 작품 안에 음악을 집어넣고 그에 맞춰 이미지를 표현하는 방식은 미국 애니메이션의 주요한 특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은 일본 애니메이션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첫째, 리미티드 제작 방식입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일본 애니메이션의 초창기에는 제작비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가 없었고 다소 부자연스럽더라도 움직임을 표현하는 최소한의 조건만 갖출 정도로 화면을 만들 수밖에 없었죠. 디즈니의 경우 일 초를 표현하기 위해서 스물네 장 이상의 그림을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움직임은 자연스럽지만 제작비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반면 일본 애니메이션은 일 초당 열두 장 이하의 그림을 사용했습니다. 심지어 더 극단적으로 그림을 고정시킨 뒤에 내레이션이나 음악만을 넣어서 장면을 구성하기도 했죠. 말 그대로 한계까지 밀어붙인 애니메이션 리미티드 제작 방법입니다. 그만큼 제작비는 줄었지만 동작이 자연스러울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한 고육지책이었는데 이것을 반복해서 사용하다 보니 제 나름의 미학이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내레이션만으로 구성된 화면 등은 일본 애니메이션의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기도 하지요. 또 움직이는 장면에서도 특유의 효과가 만들어집니다. 다음 그림을 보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축구 애니메이션에서 공을 차는 장면이 나온다고 합시다. 미국 애니메이션의 장면 구성은 위의 그림과 같아요. 동작을 미세하게 나누고 조금씩 조금씩 다른 움직임을 그려나갑니다. 반면 일본 애니메이션의 장면 그림은 아래 그림과 같은데요. 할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같은 그림을 쓰다가 결정적인 부분에서만 그림을 바꿉니다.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제작비를 아끼기 위해서. 그런데 이것이 어떤 효과를 만들었냐면 위에 미국의 경우 힘을 모으는 장면이 잘 표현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래 일본의 경우 같은 장면이 쭉 이어지니까 힘을 끝까지 비축했다가 마지막에 후다닥 폭발해버리는 느낌이 나는 것이죠. 뭐 세상 일이 그렇습니다. 조건이 풍족하다고 해서 결과가 좋게 나오는 것만도 아니고 조건이 열악하다고 해서 결과가 무조건 나쁘게만 나오지도 않아요. 그보다는 주어진 조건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고심하고 또 고심해서 방법을 찾아낼 때 좋은 결과가 만들어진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적어도 제 경험에 비춰보면 분명히 그랬어요.
자, 다시 일본 애니메이션으로 돌아갑시다. 두 번째 특징은 뱅크 시스템입니다. 이건 우리가 많이 접한 것인데요. 특히 시리즈물에서 자주 사용되는 제작 방법입니다. 앞선 시간에 설명했던 이야기 뱅크와도 비슷한 개념이에요. 은행에 돈을 저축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 찾아서 쓰는 것처럼 반복되는 장면을 보관해 두었다가 계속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로봇이나 소녀가 합체되거나 변신하는 장면, 소년 탐정이 자기 캐치프레이즈를 외치는 장면, 매번 똑같은 오프닝과 엔딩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것이 왜 필요하냐? 결국 또 제작비입니다. 한 회차가 십오 분짜리 애니메이션이 있다고 칩시다. 여기에서 오프닝과 엔딩을 반복 사용하면 삼십 초 정도의 제작비가 빠지죠. 일 초에 열두 장을 그린다고 했으니까 대략 삼백육십 장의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효과가 적지 않죠? 오프닝 뒤에 지난 이야기를 설명하는 장면이 한 삼십 초 정도 들어가고 중간에 합체, 변신, 구호 외치기 등으로 다시 삼십 초 정도가 빠집니다. 그러면 십오 분짜리 애니메이션은 사실상 십삼 분짜리가 되는 겁니다. 거기에 끝부분에 다음 회차 예고까지 들어가면 상영 시간은 더 줄 수밖에 없지요. 이렇게 일본 애니메이션에서는 뱅크 시스템을 적절히 활용해서 제작 비용 감소를 이끌어 왔습니다. 다음은 애니메이션의 작가를 알아봅시다. 현재까지 애니메이션 분야에서도 여러 명의 독창적인 창작자가 배출되었지만 그 중에서도 세계 애니메이션에 끼친 영향을 고려하면 미야자키 하야오와 그가 이끄는 지브리 스튜디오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미야자키 하야오의 작품들은 세계 관객들의 보편적인 동감을 이끌어내고 있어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여러 성향의 계층을 두루 아우르면서 동양뿐만이 아니라 서양까지 광범위한 팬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무엇보다 인문학적 성찰이 주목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동문학을 공부하면서 형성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대학교에서 아동문학연구회 동아리에 참가했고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근무할 때도 사내 도서관에서 동화책을 자주 빌려 읽었다고 합니다. 이런 독서와 교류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 성장의 가치에 대한 탐구, 이야기를 활용하거나 변용하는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환경과 현실에 대한 비판의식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특히 그의 관점은 다음 문장을 통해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문학이란 태어나길 정말 잘했다 하고 아이들에게 응원을 보내는 것이다. 실제로 그의 작품에는 성장에 대한 응원이 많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웃의 토토로, 마녀배달부 키키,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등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또 그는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도 높은 편인데 초기작인 바람계곡의 나우시카의 설정도 그렇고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 오물신 목욕 장면이나 모노노케 히메에서 숲이 파괴되는 과정 등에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미야자키 하야오의 작품에는 장인 정신이 표현된 경우가 많습니다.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신기술 도입을 주저하지 않고 완성도에 대한 작가의 고집을 지켜나가기도 했지요. 아울러 미야자키 하야오의 작품에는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특징이 있는데 가장 가시적인 것으로는 비행, 즉 날아가는 것에 대한 동경입니다. 그의 거의 모든 작품에 이러한 동경이 표현되는데요. 이는 큰아버지와 아버지가 비행기를 만드는 모습을 보면서 자랐다는 유년기의 체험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아울러 현실에 기반을 두면서도 그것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애니메이션의 특징을 반영한 결과이기도 하고요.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여기 제시된 붉은 돼지와 마녀배달부 키키가 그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작품에는 신화적인 상상력이 발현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제시된 것에는 모노노케 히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등이 있고요. 그 외의 여러 작품에서도 특히 생명력, 재생을 의미하는 여성 상징이 발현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내용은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직접 작품을 감상해야 더 잘 알 수 있어요. 그러니 시간이 날 때마다 미야자키 하야오의 작품을 하나하나 감상해 나가시기를 권합니다. 다음은 한국 애니메이션의 역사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그러하듯 한국 애니메이션도 단편으로 시작합니다. 가장 오래된 사례가 천구백오십육 년 발표된 럭키치약 씨에프인데요. 서울로 공부하러 떠나는 이몽룡에게 춘향이가 럭키치약을 선물한다 라는 간단한 내용입니다. 본격적으로 애니메이션 작품이라 할 만한 것은 천구백육십칠 년 발표된 신동헌 감독의 홍길동입니다. 이 작품을 필두로 해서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가 한국 애니메이션의 첫 번째 중흥기입니다.
여름방학, 겨울방학 기간에 극장용 애니메이션이 다수 발표되어 큰 인기를 얻었어요. 그 대표적인 작품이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애니메이션을 대표하는 김청기 감독의 로보트 태권브이입니다. 적어도 시리즈 초반부는 한국 애니메이션의 독창성을 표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 가치를 간과할 수 없죠. 하지만 티비가 보급되고 극장 관람의 열풍이 가라앉으면서 극장용 애니메이션도 다소 침체됩니다. 몇몇 작품만 명맥을 이어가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드디어 자체 제작 티비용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우선 천구백팔십칠 년 떠돌이 까치가 문을 엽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단막극이기 때문에 온전한 시리즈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같은 해 시월 그리고 그 다음에 오월에 아기공룡 둘리가 발표되고 곧이어 달려라 하니가 방영되면서 본격적으로 티비 시리즈가 발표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한국 애니메이션의 두 번째 중흥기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 외국 작품, 특히 일본 작품의 수입이 본격화되면서 한국 애니메이션은 깊은 침체기로 빠져들게 됩니다. 몇몇 시도가 있었지만 좋은 성과를 만들지는 못해요. 이유는 몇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작비가 충분하지 못했어요. 그러니 외국 애니메이션과 비슷한 수준의 화면을 만들어내지 못했던 겁니다. 오랫동안 작화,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하청 작업을 했던 탓에 그림은 잘 그리는데 기획력과 스토리텔링 능력이 부족했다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 또 외국 작품에 익숙해지면서 관객들의 눈높이가 올라갔는데 거기에 맞추지 못했다는 것도 또 다른 이유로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삼 년 새로운 희망이 떠오르는데 바로 앞서 찬양했던 뽀로로와 친구들입니다. 이 작품은 한국 애니메이션의 가능성, 유아 애니메이션의 가능성, 한국 애니메이션의 세계 진출 가능성을 함께 보여줬어요. 이것을 기회로 한국 애니메이션의 세 번째 중흥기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선명하지 않지만 조짐은 분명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지요. 이제 마지막으로 만화와 애니메이션의 one source multi-use 사례를 보면서 표현 방법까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예시로 든 작품은 노다메 칸타빌레라는 일본 만화인데요. 이 만화는 이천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연재되어 인기를 얻었습니다. 음악대학에 다니는 노다메라는 인물이 주인공인데 썩 좋은 평가를 받는 학생은 아닙니다. 물론 일본 만화가 대체로 그러하듯 다소 괴짜 같은 행동의 바탕에는 천재적인 재능이 숨어 있지만요.
바로 이런 인물인 노다메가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음악대학 재학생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만화에는 클래식 음악에 대한 정보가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독자들의 흥미를 자극하는 요소가 되기도 했고요. 물론 스토리텔링의 기본에는 연애, 로맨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노다메 칸타빌레의 영상화는 일본 만화의 통상적인 미디어 믹스 방향과는 다르게 진행됩니다. 만화를 원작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애니메이션이 인기를 끌면 드라마를 만드는 방식이 아니라 노다메 칸타빌레는 드라마가 먼저 만들어집니다. 실사 드라마가 이천육 년 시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먼저 발표가 돼요. 그런데 지금 이상하죠. 이게 일본 미디어 믹스 전략의 특이한 점이기도 한데요. 만화는 계속 연재를 하고 있어요. 이천구 년까지 연재했으니까요. 그런데 이천육 년 연재하는 도중에 드라마가 먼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드라마화된 이후의 내용은 만화에서, 만화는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 드라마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애니메이션이 이천칠 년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것도 인기를 끌었어요. 그런데 애니메이션과 드라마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노다메 칸타빌레라는 만화, 드라마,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실제 클래식 곡을 연주한 오에스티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것을 계기로 클래식 음반 시장에 다시 관심이 집중되는 흔치 않은 사례가 만들어지기도 했고요. 자, 여기까지 진행되면 이제는 전략적으로 다양한 작품들을 기획하는 one source multi-use에 더 가까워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또 다른 흐름이 나타납니다. 만화 연재는 계속되었으니 그 뒤에 이야기가 남았잖아요. 이것들을 가지고 노다메 칸타빌레 영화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례가 늘고 활용 전략이 수립되기도 하고요. 여기에서 주목할 부분은 만화, 영화, 드라마 각 매체별 표현 방법인데요. Rhapsody in Blue라는 곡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는 나중에 보충 자료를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우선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이 장면, Rhapsody in Blue를 연주하는 바로 이 장면은 만화에서는 노다메가 어떤 곡을 치는지 제목과 곡에 대한 설명만 제시될 뿐 실제로 곡을 들어볼 수는 없습니다. 만화니까요. 그런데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에서는 곡을 직접 들어볼 수가 있죠. 바로 이것이 만화와 변별되는 중요한 차이점입니다.
한국에서도 노다메 칸타빌레의 영향을 받은 작품이 만들어집니다. 이천십사 년 방영된 내일도 칸타빌레라는 작품인데요. 반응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 설정의 문제입니다. 노다메 칸타빌레에서 주인공 노다메는 가난한 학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허름한 자취방에서 생활을 하, 하고 있죠. 그런데 내일도 칸타빌레에서는 그 자취방이 너무 크고 쾌적합니다. 그런데 이 인물이 가난한 척을 해요. 적절하지 않죠? 아, 물론 스토리텔링의 문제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크죠. 노다메 칸타빌레는 로맨스가 기본이 되고 거기에 성장담이 더해지는 데 반해 내일도 칸타빌레에는 연애의 비중이 너무 많았어요. 표현력도 문제였죠. 음대생 이야기니까 연주 장면이 빠질 수가 없는데 이 연주 연기가 너무 어설퍼요. 이런저런 이유로 별로 주목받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내용은 꼭 이 작품에 국한되지는 않아요. 외국 작품을 리메이크하는 일이야 언제든 가능합니다. 다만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는 문제지요. 여기에 지적한 내용까지 고려하면 더 좋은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화 콘텐츠 산업의 주요 분야 세 번째에 해당하는 축제, 테마공간, 에듀테인먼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함께하는 이 강의가 여러분들의 인식을 넓고 깊게 하는 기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